부모의 양육 방식은 아이에게 거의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
지능연구가로 유명한 한스 아이젠크는 성격의 특성이라는 책에서 인간의 지능이 대부분 유전적으로 상속된다는 사회적인 믿음과는 반대되는 주장을 다음과 같이 펼친다. 인간의 성격은 유전자에서 상당 부분 결정된다. 부모에게 물려받은 유전자의 우연한 배열이 그 사람의 성격을 만드는 것이다. 환경이 어느 정도 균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지만 환경이 성격에 미치는 영향은 극히 제한적이다. 성격과 지능은 같은 배를 타고 있다. 두 가지 모두 유전적 영향을 압도적으로 받으며 대다수의 경우 환경은 극소량의 변화를 일으키거나 본질을 감추는 정도의 역할밖에 못한다. 유전자가 거의 모든 것의 전부라는 주장은 한스 아이젠크만이 전부가 아니다. 심리학 분야에서 학문적 성취가 두드러진 연구자에게 수여하는 로지 밀러상을 받은 바 있는 주디스 리치 해리스는 자녀교육에 관한 부모의 영향력을 제로로 평가한다. 해리스는 저서 양육가설, 아이가 특정한 행동방식을 체득하게 되는 이유에서 아이가 어떻게 성장할지를 결정짓는 주된 요소는 부모가 아이를 양육하는 방식이라는 보편적 속설을 조목조목 무너뜨린다. 대신 해리스는 아이가 주로 자기 또래의 영향을 받아 사회화되기 때문에 부모가 이끄는 사회화는 아이에게 거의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고 주장한다. 자녀 양육에 부모 영향력이 제로라는 이들의 주장이 위험한가? 유전적인 요인을 제외하고 부모에게는 자식의 인격, 지능 또는 자식이 가정 밖에서 행동하는 방식을 형성할 힘이 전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것인가? 보다 직접적으로 말하면 환경적 요인을 통해 자녀에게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 부모의 힘이 제로라고 말한다면 위험한가? 아마 당신은 이렇게 말하고 싶을 것이다. 이제 부모와 자식은 별 관련이 없기 때문에 자기 아이를 방치할 것이다. 어떻게 그 부모들을 막을 것인가? 조금 안다는 전문가들도 아마 이렇게 반응할 것이다. 자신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고 바쁜 일과에 지친 부모들을 보고 어떻게 아이들에게 신경을 쓰라고 말할 수 있는가? 부모가 아이에게 헌신하는 이유는 그것이 아이에게 더 좋은 결과를 줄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하고 싶은가? 바로 그런 이유로 해리스의 결론은 어마어마하게 물의를 일으켰고 정치인과 언론 매체 모두로부터 크게 비난을 받았지만 사실 행동유전학 분야의 연구는 이 주장에 동의한다. 행동유전학자들은 아이의 발달을 결정하는 요소들을 경험적으로 어림짐작해보면 50대, 0대, 50 비율이라고 주장한다. 이 말은 곧 인성, 행동 그리고 그 밖의 다른 특질들을 결정하는 변수 중 대략 50%는 유전되는 것이며 가족 내의 공통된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것은 대략 0%, 그리고 가족 각자가 따로 접하는 외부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대략 50%. 해리스의 주장은 아이의 발달에 부모가 중요하지 않다는 이야기가 결코 아니다. 아이는 친부모로부터 유전자의 100%를 물려받기 때문에 부모는 대단히 중요하다. 넓은 범위에서 보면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사회화시키느냐는 그 아이가 어떤 특성을 지닌 성인이 되느냐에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일 뿐이다. 강남 학생들의 명문대 진학률이 높은 것은 그들의 상대적으로 잘 사는 환경 때문이 아니라 학습 유전자가 좋은 사람이 강남에 많이 살고 있다고 봐야 한다. 그들의 조부모 역시 상대적으로 더 좋은 교육을 받았을 것이다. 물론 돈이 상관없다는 이야기는 아니다. 킹카들이 입시 위주의 교육을 바꾸려 하지 않는 것은 대개 돈을 투자하는 만큼 좋은 성적이 나오기 때문이다. 우리는 믿고 싶은 것만을 믿는다. 우리와 닮은 사람을 만들어내기 위해 유전자를 퍼뜨리듯 우리는 우리와 마음이 닮은 사람을 만들어내기 위해 문화적 정보의 밈을 퍼뜨린다. 실제로 우리가 남에게 무언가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그들의 사고를 바꾸려 한다. 그래서 세상을 보는 그들의 방식이 우리의 관점과 더욱 비슷해지도록 만든다. 모든 종류의 주장은 말하는 사람의 밈과 듣는 사람의 밈이 일치하게 만들려는 목적을 지니고 있다. 물론 이런 시도는 때에 따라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한다. 그렇다면 특정한 문화적 정보의 밈이 우리 마음으로부터 다른 사람의 마음으로 성공적으로 전달되게 하는 결정인자는 무엇일까?
결론부터 말하면 부정확한 밈이든 정확한 밈이든 의사소통을 증진시킬 수만 있다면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전달될 수 있다. 만일 어떤 부정확한 밈이 한 사회를 안정된 사회로 만드는 기능을 한다면 그 밈은 계속 전파될 가능성이 크다. 왜냐하면 그 밈이 있는 사람들은 결국 안정된 사회에서 살게 되기 때문이고, 안정된 사회는 다시 그 밈을 전파시킬 수단을 제공해주기 때문이다. 100번 양보해서 설령 이 주장이 틀렸다손 쳐도 아이들의 의식을 지배하고 가르치는 것은 부모가 아니다. 그것은 이기주의, 개인주의, 외모지상주의와 금전만능주의를 부추기는 이데올로기 주입기인 TV다. 오늘날 유아기의 실종과 영악한 아이들의 양산은 TV의 절대적인 영향을 논하지 않고서는 설명될 수 없다. 부모는 기껏해야 아이를 먹이고 키울 뿐이다.